아니, 저, 저 그거 인트로 찍었던 거 보여달라고 하셨잖아요. 근데 진짜 너무, <laughs> 너무 괴로워서 많이 자르긴 했는데. <laughs> 그거를 보여드릴게요. 대신 일단 손발을 좀 이렇게 운동을 먼저 합시다. 안 그러면 이게 갑자기 마비가 올 수도 있어요. 말려 들어가서 안 펴질 수가 있다고요. 이렇게 하나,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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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도리 하고.
할 수 있다.
아, 녹화하지 마세요. 아, 녹화하지 마세요. 아, 어떻게 또, 또 얼굴 뜨거워. 내가 이것 때문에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저는 저거 방송 안 끄고 혼자서 한 건데 여러분한테 보여주게 될지 몰랐어요. 근데 이제 괜한 또 약속을 해가지고 너무 오글거리지 마시고. 그러니까 지금 좀 심장.
구독,
아! 잠깐만!
구독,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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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.. 내가 말할 게 있어.
구독, 구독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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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싫어. 아니, 저걸 왜 올렸지? 그냥 보...
저기, 파티원이 될래?
아! 이거 그거 저번에 내가 했던 거 뭐. 아니, 이것도 그냥 <laughs> 갑자기 기차가 생각나는 거야.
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보자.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들도 지나고.
아, 진짜 그 여, 저거 세 시간 동안 찍었어요. 너무 익숙해지기까지 너무 이게 그나마 익숙해진 거야. 아니, 이, 뭐 재밌으라 보여준 <laughs> 너무 웃겨. 아, 잠깐만, 잠깐만! 아니, 이거는 진지하게 저번에 파티원 분들이 하라고 했던 거를 적어놨다가 한 거예요. 구독해주세요. 저는 또 소리는 녹음 안 했어. 아까 한 거. 멍청이 말하셨던 거. <laughs> 항마력 테스트 맞아요.
아하! 이거는 제가 취하고 그날은 바로 자, 진짜 씻고 바로 잤고 솔직히 기억도 안 나고 그 다음날 반납을 해야 되는데 그냥 반납하기가 좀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인트로를 찍어보자. 아, 죽고 싶어. 그냥 약속 지키는 거예요. <laughs> 아!
서울대공원에서 고릴라 등 각종 희귀동물이 탈출 사건이 반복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우리를 탈출한 고릴라, 쓰레기통을 뒤지고 동물원 이곳저곳을 배회하다 끝내 생포됩니다.
이거 좀 괜찮죠? 아, 잠깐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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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됐어요. 다 못 쓰겠다고요? 다 못 쓰겠으니까 다 안 썼죠. 저를 어디다 써요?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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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,
구독, 좋아요, 댓글, 왜?
구독하셨습니까?